필요합니다. 선물로 이거 줄게요. 배율 빨리 주세요. 벌써 여기 있구만. 아, 근데 나 8배 스나 존나 잘 맞던데. 배배가 제일 잘 맞.
저 다리에서 싸우는 거겠지.
아니, 창고. 창고 중앙으로 쭉 들어가면 바로 있어.
에케탄 여기 90발이네. 그냥 이렇게 쓸걸. 예.
난 에미사고 존나 별로던데. 뭔가 없어. 거기서 왼쪽으로 꺾으면 돼. 중앙 나오자마자.
길리 슈트 드릴까요?
아, 형은 없어도 돼. 형 길리 안 입어.
<laughs> 이제 들어오시네, 다들.
이제 갈 건데.
삶랩 헬멧 남은 건 없었죠?
나도 남은 건 못 봤음. 내 머리통에 있는 거 가져갈래?
아니요, 아니요. <laughs> 괜찮습니다.
그러니까 뭐, 일부러 안 도와주고 뭐고 그런 건 아니지?
<laughs> 아닙니다.
안 보일걸, 진짜. 자, 이제 가스 온다.
5, 6, <clears throat> 저는 5, 6 총알.
이제 이게 가스가 어디로 가는지 알겠다. 개사기인데? 이제 분명히 가스가 어떻게 될까, 여기서. Airdrop 사운드.
과연 이 airdrop은?
34명 남았고.
가운데서 내릴 것 같은데 이거. 한 3초 있다가 3, 2, 뭐가.
와, 우리 자리가 싸우는 거네? 개빡치네. 이 다음 가스가 어디로 갈라나? 생각보다. 한 라인이라서 우리가 지금
그러니까 되게 애매해요 지금.
저 airdrop 갑니까?
아니 아니, 저거 가면 죽어.
안 가, 안 가. 이제 안 가. 이제 안 가.
이젠 안 돼. 지금 다리 다 막혔다니까?
이제 조또 싸움인데.
아마 이 뒤쪽에 있을걸요, 여기? 여기.
어디? 거기 한 명도 안 내렸잖아.
그러니까 애들이 막 여기서 막 배 타고 막 이렇게 돌아오더라고요.
아,
저번에 계속 그래가지고 맨날 뒤치 맞아. 여기에 있을 때마다. 뒤쪽에는 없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막 차 타고 막 뒤로 오고 막 그랬어요.
뭐 조심해서 나쁠 건 없으니까.
안 보인다.
어떤 거?
우리 보이냐?
와, 아예 안 보이는데 이거?
정확히 저거.
백미라 길수 줘봐. 아, 나 꼈어.
떨궜어요.
근데 우리 너무 사이좋게 옹기종기 모이는 거 아니야?
야, 엎드릴 수 없다.
흰 속살이 보인다.
아, 그만 일어나라고.
여기가 제일 안전해 보인다.
어? 아, 애매하다, 크기가.
사람?
어디요?
잠깐만. 195, 195 방향. 존나 뛴다. 저를 멈춰라. 멈춰서.
뒤쪽에도 있네.
산 위에요?
아니, 아니, 그냥 필드. 저기 깡통, 쓰리깡통이 있는데. 쓰리깡통 보면은, 쓰리깡통이랑 무덤 사이.
아, 저기 있다.
예.
한 명 더 뛴다, 한 명 더 뛴다.
한 대. 아, 나 안 보여, 이제. 뭐야, 어디서 나 싸우고 있어. 저기, 쓰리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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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리깡통.
한 대, 헤드.
쓰리깡통. 깡통 3개짜리.
대가리 날렸어요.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저 새끼 도와주러 가야 돼, 쟤는.
무조건 가야 돼. 위에, 벙커 위에. 다시 내려감. 바깥쪽에. 가드레일. 195 가드레일. 뒤에 누웠어.
오케이.
왼쪽 끝에 airdrop 뛴다. 한 대. 제 시체 사람 소리 난다. 쓰리깡. 아까비 못 잡았어.
봤어. 살리겠네.
한 명은 머리통 깨져가지고 직사할 수도 있어요. 산 위에도 있다. 얘네 배 타고 돌았다, 얘네 몇 명. 가드레일, 아니, 쓰리깡.
하나 기절했거든? 뺐다.
한 대. 산 쪽에.
발견.
한 대, 두 대,
빵댕이 안 돼.
한 대, 기절. 한 대, 두 대, 한 명 더 기절.
쓰리깡 사명했다.
지금 내려온다. 아, 저 잡고 싶은데.
야, 우리 가스 우리야. 다음 가스 우리야.
아, 나 렉, 제발. 어, 튕길 뻔.
다음 가스 우리거든? 이거 완전 우리 집 가스 존나 좋다. 다 떴다 피면 돼야.
두 명 죽였어요.
나이스.
오케이. 왜 나 0kill이냐? 기분 너무 나쁜데.
나도 왜 연킬이지?
여기 밑으로 괜히 내려왔어.
근데 쟤네 기어서 내려올 수도 있겠다.
나 애답 10발 남아. 싸운다.
나 벙커 안에 들어가 있으면, 여기 안에 들어가 있으면 뭐 엄폐물 있을 줄 알았거든? 없음.
얘네 원통 뒤에도 그대로 있어요, 얘네. 두 명.
뭐 삼깡?
아야, 한 명, 한 명 죽었다, 맞다.
두 명 죽었, 두 명 죽음.
어?
삼깡 하면 죽었어.
나이스.
기절시킨 애들 두 명 죽음.
오케이. 동소리 존나 나네.
벙커 뒤에서 싸운다.
뒤쪽에서 싸운다.
아, 개빡치네, 내 자리.
저기 airdrop 끝, airfield 끝에 airdrop 하나 있거든요?
아, 내 자리 개빡치네. 볼 수가 없어.
형, 나 길 싫어서 얘네 나 못 찾음.
쟤네 저기서 나와야 돼요.
어, 뒤에.
아니, 그러니까 우리, 가스 우리 거라니까, 지금? 존나 좋다니까. 이 다음 가스가 어떨지 모르겠는데.
예, 쟤는 무조건 나와야 되고. 길가로 가는 수밖에 없음, 쟤네는.
온다, 이제.
와, 이거. <laughs> 어, 뭐야.
쏜다.
뒤쪽, 뒤쪽.
가만히 있어, 뱅글아.
뒤쪽이 맞은 거야.
뱅글아, 내 쪽으로 더 와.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어차피 안 맞아.
맞지 않아? 안 맞아? 너네 위치 봐봐. 존나 맞잖아. 이 벙커 안으로 들어오는 것도 나쁘지 않아.
엎드릴 수가 없다, 이거. 큰일 났다.
어, 뱅글아, 내려가라, 너.
이 안으로 들어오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
쟤 움직인다. 방사능 타고. 너 아마 나 때문에 못 움직, 안 엎드려졌을 거야, 아마.
또 여기 안 가죠. 뭐야.
벙커 있어.
나왔다, 벙커.
어, 나 벙커 나왔음.
여기 깡통 깡, 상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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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자.
상자 뒤. 1렙 뚝배기.
변기 자꾸 나랑 겹치네.
제가 뒤로 갈게요.
설마 저거 안전구역이야? 응, 아니고. 나와야 되고.
깨야 되고.
한 대.
헤드. 헤드 맞췄어. 상자 뒤에 한 명 기절이에요. 발 앞에, 발 앞에. 벙커 입구. 왼쪽.
어디 말하는지 모르겠다.
컷. 2kill.
나이스.
여기 안 보인다, 여기는.
쟤네 한 팀 사망.
공장 들어왔다, 여기.
다음 가스 어디야?
안쪽이에요, 형.
저 가스로.
비행기 쪽으로 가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그럼 빨리 뛰긴 해야 되거든. 자, 2, 3. 지금 움직이면 될 것 같긴 해. 아, 얘네 내비 없나?
없어요, 얘. 배율 없음, 얘는. 나 길추 버렸어요, 그냥.
네. 위치 옮기자.
쏜다, 우리 쏜다.
우리 쏘는 거임?
예. 저 쏘는 거예요, 지금.
나 좀만 늦게 출발할게요.
예. 학교네, 얘네.
학교 나와야 되는데?
아씨.
대가리.
안테나인가?
안테나는 아니야. 소음기야.
간라이펜. 간라이펜, 제발, 간라이펜, 간라이펜, 간라이펜!
와플기가
새끼들. 계속 쏴봐. 20초야, 가스.
달려야 됩니다, 저희.
계속 뛰어야 돼, 계속.
저기 달리네, 쟤네도.
쟤네도 뛰어야 돼, 어차피.
대공장 쪽에 있었네, 얘네.
14명.
얘네 팀? 쟤네 팀?
네, 쟤네 뛰었어요. 와플기계 조심.
아, 이게 안전구역이네.
과연 다음 안전구역. 와, 다음 안전구역 정말 중요한데. 그러면 거기,
그냥 개활지인데?
뭐야?
와플기계 거.
개 아파, 씨.
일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아씨, 어디야?
여기서 이제 스나로 존나 뜯다 잡으면 돼. 개새끼들 그러니.
존나 쏘는데 어딘지 모르겠어. 안 보여.
아, 저기 있네. 확인. 와플기 안쪽. 저 뒤에 있는 거.
뒤쪽에?
방이야, 방이야. 난 여기 있는데 뭐야?
나 쏜다. 어, 뭐야. 아, 왼쪽에.
한 명 기절.
형, 왼쪽에 있어요, 왼쪽에.
하나 한 대.
한 명 한 대.
하고 팔란 데거든. 야, 리얼 개피거든, 쟤?
아씨, 이거 어떡하지?
<clears throat> 못 잡나, 쟤? 뱅기라?
어, 뒤에서 쏜다. 뒤에서 쏴준다. 쟤네. 쟤네 쏴준다.
뱅기라 형 살릴 수 있니, 혹시? 너 피가 많이 까인 것 같은데. 가스 24초.
네.
바로 먹어야 돼.
살리고 킨 먹고 갈 수 있어요. 아,
그럼 이거 살릴.
기절했어.
아니, 아니, 아니. 그냥 가셔야 될 것 같아요. 킨 먹고.
내 거야, 임마. 왜 네가 먹으려 그래.
아, 모르겠다. 그냥 살려볼게. 이미 3초 남았어.
그냥 가셔야 될 것 같은데? 달리셔야 되는데.
피도 어떻게든 먹고 뛰어볼게. 답 없어. 이제 피는 이따 먹어야 돼, 이거. 가스 어차피 맞아도.
아, 너무 아프다.
그러네.
화이팅.
두 명이야, 미친. 와.
이거 그냥 쏘면서 가야 될 것 같은데?
쟤네 팀 끝났고.
어, 한 명 더 죽였어.
싸운다, 쟤네 싸운다, 쟤네도 싸운다.
얘네가 던져준 거에 들어가야 돼, 우리가.
오케이, 안전구역 우리 쪽이다. 형님, 그냥, 오케이.
야, 발 앞에. 9, 9. 발 앞에 있다. 내 앞에.
바로 앞에, 바로 앞에. 오른쪽으로 돈다, 오른쪽으로 돈다. 한 마리.
여기 있어. 발 앞에.
오른쪽 그 9.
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왼쪽에 됐다, 왼쪽에 됐다.
한 명 기절.
나이스. 형님, 바로 왼쪽 그 깡통으로 가셔야 될 것 같은데?
두 명 남았어, 두 명. 한 명 기절이니까 두 명 남았어. 아니구나. 세 명 남았구나.
아니, 아니, 세 명, 한 명, 한 명, 한 명, 한 명, 한 명.
오케이. 라트 하면 9. 세 개 중에 하나, 형.
동그란 거. 오케이. 천천히 해. 그럼 이게.
아, 온다, 온다, 온다. 두 번째 구, 두 번째 구.
발견.
첫 번째 구.
까비. 첫 번째 그 가드레일 뒤. 나온다. 아니, 나와야 된다.
다시.
온다.
둘, 하나, 둘.
아직이에요. 보입니다. 제가 보입니다. 어, 나왔다. 왼쪽. 온다, 온다. 야, 새끼 이거. 잘하는데.
컷!
나이스!
나이스!